찬송가 <clears throat> 구십사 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이 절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삼 절 주 예수보다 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다시 한번 찬양할 텐데 이 찬양 작곡하신 셰아라는 자매님이 계십니다. 어, 너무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로 따지면 슈퍼스타 K 같은 거죠. 어, 거기서 그 목소리를 인정받아서 이제 큰 성공의 기회를 잡게 됩니다. 어, 성공의 길을 와달라고, 방송국에 와달라고 하는데 순간적으로 어, 내 삶의 그 기쁨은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그 깊은 체험을 하고 어, 방송국으로 가지 않고 그때부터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집회를 계속 따라다니면서 내 목소리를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한다 해서 자신의 평생을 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지은 곡이 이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이것입니다. 어, 많은 세상에 필요한 것들 많이 있지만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이 시대에 무엇보다도 필요하고 또 내 그 고백이 진실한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오늘 또 이 곡을 또 준비하면서 우리 우연하게 유상범 형제님께서 클라리넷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절까지 허, 허, 흐밍으로 찬양하겠습니다. 허밍 음 하면서 함께 들으면서 속으로 찬양하고 우리 삼 절 같이 또 목소리로 찬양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클라리넷 들으면서 우리 찬송가 구십사 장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우리 흐밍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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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절 다시 한번 흐밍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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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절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가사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시편을 낭독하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부터 백칠 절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다시 살리신다는 내용입니다. 백오 절부터 백칠 절까지 주보 안쪽에도 나와 있습니다. 우리 두 번 같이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잊어버렸던 주의 음성을 다시 들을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셔서 주의 말씀으로 주의 음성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다시 살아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신 주의 은혜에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고 또 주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삶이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보내어 주셔서 우리의 삶을 고치시고 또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삶에 많은 고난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고난이 매우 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상황들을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다시 인도함을 받는 것밖에 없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많은 어려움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님께서 우리 삶의 여러 가지 영역들마다 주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여 주셨고 하나님 아버지, 주의 뜻을 온전히 잃어버렸던 하나님 우리의 모든 지난 날들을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다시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셨고 주여 다시 한번 주의 음성을 듣는 하나님 삶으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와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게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하나님 주의 음성을 떠났던 우리의 모습들을 십자가 앞에 회개하며 아버지 하나님, 내가 하나님 구체적인 삶의 영역들 속에서 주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나는 주의 인도하심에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앞길이 보이지 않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가와 주시옵고 진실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주님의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아버지 온전하게 이끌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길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 우리의 미래를 놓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오니 하나님 세상에서 길을 찾을 수 없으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의 삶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막힌 삶의 길 가운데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옵고 진실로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주의 음성을 분별해내고 또 하나님 그 도우심 가운데 하나님 우리 인생을 풍성하게 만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 겸손한 인생 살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말씀으로 다가와 주시고 우리 성도들 모두 말씀을 체험할 수 있는 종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보다 더 일 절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우리 예전에 한번 했던 찬양인데요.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주의로 함께 찬양한 후에 우리 회복을 놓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십자가 그 사랑 감사네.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 십자가 우릴 새롭게. 다시 한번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십자가 그 사랑 감사네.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 십자가 우릴 새롭게. 다시 한 번만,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하네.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 십자가 우릴 새롭게 하리. 놀라운 사랑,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그 능. 다시 한번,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우리 죄 위해 죽으신 주, 십자가 그 사랑 감사하네. 날마다 주의 형상대로 변화되리라. 십자가 우릴 새롭게 하. 놀라운 사랑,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그 능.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그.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그 능력. 이 시간 기도할 때 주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죽었던 것들 반전되고 회복되고 살아나게 해달라고 주의 능력을 의지하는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삶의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 스스로 일어날 수 없고 하나님 스스로 일으킬 수 없는 우리의 무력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주의 능력과 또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때문에 죽으시고 우리 때문에 다시 살아나신 생명 주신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이 다시 펼쳐지기를 원하며, 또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하나님 말할 수 없는 상황과 또한 처지 속에 하나님 아버지 압박감이 있는 상황들 속에 다시 일어나고 살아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무너진 마음과 또 하나님 무너져버린 우리의 모든 의지들이 하나님 회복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형편을 의지치 아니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하나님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에 하나님 변화와 반전과 회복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삶에 꽉 막힌 문제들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로 하나님 앞에 간구케 하시고 하나님 주의 능력을 의지케 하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 아버지 스스로 무언가를 해보려고 했던 하나님 아버지 모든 교만한 마음들을 내어버리오니 하나님 십자가 앞에 오늘도 우리 인생을 토설하며 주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는 겸손함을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해결해야 될 많은 문제들, 하나님 전진해야 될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멈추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마음이 무너져 내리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오며 하나님 진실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우리의 삶의 모든 여정들 잘 감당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살아나고 거듭나는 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삶의 구석구석 하나님의 하나님 반전의 역사가 또 회복의 역사가 하나님 일으키시는 역사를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하나님 응답과 권능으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우리를 위해 생명 주셨네. 놀라운 사랑 찬양하리라. 십자가의 그 능력, 십자가의 그 능력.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주를 기억하여 다시 한번 주님 앞으로 예배하러 나올 수 있도록 모든 여건과 시간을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의 삶을 붙들고 지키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보호하셨던 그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연약하고 또 무지하여 하나님 보이는 것을 따라 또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바쁜 것과 분주한 것 때문에 마음을, 마음의 중심을 잃어버리고 여기저기서 방황하던 한 주간의 모습들을 하나님 아버지 돌아보게 됩니다. 주의 십자가 앞에 설 때, 그의 임재 앞에 설 때 우리의 인생이 너무나 무력하고 너무나 많이 우리의 마음이 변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방황하는 모든 마음들을 붙잡아 주시는, 여전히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다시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마음을 십자가 앞에 토설케 하시고 여전히 받으시고 여전히 사랑하시고 여전히 새롭게 하기를 원하시는 한결같은 그의 은혜를 다시 붙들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몸과 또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정결한 마음, 맑은 마음, 지혜로운 마음 다시 부어주셔서 인생을 낭비치 아니하고 주님 앞에 지혜로운 인생, 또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행복하고 또 의미 있고 또 하나님 아버지 꽃 피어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다시 거듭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삶의 많은 압박감과 또 하나님 모든 무너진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능력, 또 우리의 지력, 우리의 전략, 하나님 아버지 그런 것 가지고 우리 인생의 미래를 개척해 나갈 수 없음을 나이가 먹을수록 하나님 아버지 처절하게 깨닫게 됩니다. 주의 사랑만 붙들고 또 하나님 그의 인도하심만 붙들고 다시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든 반전과 또 회복을 만들어내시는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한사람교회 성도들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삶의 영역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든지 간에 하나님 아버지 그 문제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 가지고 나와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여 그것이 선으로, 유익으로, 회복으로 바뀔 수 있음을 믿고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무너진 신뢰와 무너진 의지하는 겸손한 마음 다시 회복시켜 주셔서 주를 의지하며 그의 음성 들을 때 오늘 살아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음성을 사모합니다. 하나님, 다른 음성을 끊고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읽고 하나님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다가와 주시고 적용해 주시고 삶의 어둠 가운데 빛 비추어 주셔서 빛 가운데 걸어가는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이십이 장입니다.